요즘 테슬라 주가가 다시 치솟고 있습니다. 대체 왜 이렇게 오르는 걸까요? 주요 이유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론 머스크의 자사주 매입. 머스크가 무려 십억 달러 규모의 테슬라 주식을 직접 매입했습니다. 경영자가 자기 회사 주식을 산다는 건 회사 미래를 스스로 확신한다는 강력한 신호죠. 투자자들도 그 확신을 같이 사는 겁니다. 두 번째, 초대형 보상 패키지. 테슬라 이사회가 머스크에게 제안한 성과급 보상안이 화제입니다. 매출, 이익, 기업 가치가 목표를 달성해야만 받을 수 있는 구조라서 머스크가 장기 성장에 더 집중할 수밖에 없다는 기대가 커졌습니다. 세 번째, 자율주행과 로보택시 기대감. 테슬라는 단순한 전기차 기업이 아니라 이제 자율주행 로보택시 AI 기업으로 불리고 있어요. 특히 텍사스 오스틴 등에서 진행 중인 로보택시 테스트는 차를 팔지 않고도 돈을 버는 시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미래 먹거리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가 주가를 밀어올리고 있죠. 네 번째, 금리 인하 기대감. 미 연준의 금리 인하 전망도 호재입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성장주 가치가 올라가는데 테슬라는 대표적인 성장주입니다. 정리해보면 머스크의 대규모 매수, 성과급 패키지, 로보택시 기대, 그리고 금리 인하까지 이 네 가지 요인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테슬라 주가가 다시 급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번 상승을 단기 반등으로 보시나요? 아니면 장기 랠리의 시작으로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